안녕하세요. 일본어 초급 입문자를 위한 문장 만들기 연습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지난 주말 즐겁게 보내셨나요? 월요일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백십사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이월 팔일 월요일인데 오늘 제 귀 빠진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생일이라는 단어 탄조비를 갖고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특별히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파티에 초대해줘서 고마워요. 하지만 갈 수 없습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문법보다도 편안한 문장 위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파티에 하면 탄조비가 생일이죠. 그러니까 탄조비 파티 하면 생일 파티, 탄조비 파티니 하면 생일 파티에 초대해줘서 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이런 초대라는 단어도 있지만 저는 사소우라는 단어를 한번 써봤습니다. 사소우는 부르다, 청하다, 권유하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생일 파티에 부르다, 청하다 이런 거죠. 청해 주는 건 남이 나한테 할 때는 어떻게 하죠? 사소때 쿠레르 하면 되죠. 쿠레르는 남이 나한테 뭘 해주는 경우에 쿠레르, 그죠? 그래서 사소때 쿠레르 하면 불러주다, 그죠? 근데 불러줘서 그랬대 고마워요. 아리가또, 아리가또 하면 되겠죠. 생일 파티에 하면 탄조비 파티니 초대해줘서 불러줘서 사소때 그랬대 고마워요 아리가또. 하지만 데모 데모 갈 수 없습니다. 이케마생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뭐 누가 생일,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생일 파티에 초대하진 않지만 만약에 초대하는 경우에 약속이 있거나 해서 갈 수 없는 경우에는 초대해줘서 고마운데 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 보실게요. 네, 생일 축하 노래 불러야지 하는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케이크에 촛불을 붙여놓고, 자, 생일 축하 노래 부르기 전에 이제 생일 축하 노래 불러야지 할 때 그때 사용되는 문장이 되겠죠.
네, 생일 축하 노래. 이거는 간단하니까 생일 축하 노래는 생일을 축하하는 노래. 그죠? 그래서 誕生日는 생일, 생일을 하면 誕生日を 축하는 お祝い. 이 단어 암기하시고요. お祝い 축하하다는 お祝いする. 저 誕生日をお祝いする 하면 생일을 축하하다. 축하하는 노래하면 歌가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명사 앞에 동사가 있으면 그 동사 원형은 명사를 수식하는, 그래서 お祝いする歌 하면 축하하는 노래 이렇게 되고요. 불러야지 하면 어떡할까요? 네, 노래를 부르다. 노래를 부르다. 歌を歌う. 歌う는 노래를 부르다, 시를 읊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암기하세요. 歌を歌う 하면 노래를 부르다. 이렇게 문장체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노래를 불러야지. 그건 어떻게 할까요? 歌わない는 부정이죠. 歌わないと,歌わないと 이렇게 하면 불러야지 이런 의미가 있는데, 자, 설명드릴게요. 歌わないといけません 하면 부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불러야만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歌わないといけません. 자, 여기서 いけません이 생략된 게 歌わないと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야만 해, 불러야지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歌わないと는 ないといけません의 준말이고요. 회화체에서 이렇게 줄여서 많이 사용하니까 이거 암기하셔서 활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문장 한번 볼까요? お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네, 요거는 お誕生日 생일이죠. 생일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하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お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이런 거 많이 쓰겠죠? 생일 축하할 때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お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다음 문장 보실게요. 나는 생일 선물로 새 골프 클럽을 갖고 싶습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갖고 싶다. 나는 하면 私は 생일 선물로 하면 어떡하죠? 생일이 誕生日, 생일 선물은 誕生日のプレゼント 이렇게 하면 되죠. 誕生日のプレゼント에서 誕生日のプレゼントで 하면 생일 선물로 새 골프 클럽을 새 것 할 때는 어떡하죠? 할 때는 新しい,新しい란 단어를 쓰죠. 요거는 새롭다, 싱싱하다. 그래서 새로운 새 ゴルフクラブ 하면 골프클럽, 뭐뭇을 갖고 싶다라는 거니까 을를 할 때 が를 쓰죠. 그래서 新しいゴルフクラブが 갖고 싶습니다. 欲しいです. 기억나시나요? 欲しいです. 제가 설명드렸는데 が欲しい 하면 뭐뭇을 갖고 싶다. 이렇게 오늘 문장처럼 외워두시고요. てほしい는 뭐뭐 해주기 바란다, 해줬으면 좋겠다. ないでほしい 하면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예를 들어서 タバコ吸わないでほしいです 하면 담배를 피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お酒を飲まないでほしいです 하면 술을 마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의미가 됐죠. 네, 요 구분해서 요거 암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미역국을 드셨나요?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뭐 생일날 누구한테도 들을 수 있는, 또 누구한테도 할 수 있는 질문이 되겠죠. 생일, 생일을 맞이하면 뭐 오늘 미역국 먹었어? 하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많이 물어보죠. 간단하니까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쿄 미역국을, 미역국은 뭐죠? 먼저 미역이 뭐죠? 미역. 미역은 와카메, 와카메 미역인데요. 단어가 어, 외우기 좀 쉬울 것 같아요. 와카메 하면 좀 특이하기도 하고 발음도 하기도 편해서 와카메 하면 미역이라는 거, 와카메 스프 하면 미역국, 와카메 스프を 드셨나요? 어떻게 할까요? 자, 미역국은 飲む를 씁니다. 飲む 먹, 마시다. 그래서 飲む飲みました, 과거 飲みましたか 하면 드셨나요? 먹었나요? 라는 의미가 되죠. 今日わかめスープを飲みましたか 하면 오늘 미역국을 드셨나요? 라는 문장이 됩니다. 이거 간단하니까 이거는 뭐 다 아시겠죠? 네, 다음 구독자분들의 질문해 주신 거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댓글로 질문 주신 것 중에서 つながらんわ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런데 요거의 뜻을 물어보셨는데, 아, 요건 사전을 찾아도 안 나오고 그다음 문법책을 뒤져도 아마 알 수가, 알기가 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つなぐ는 연결하다, 잇다라는 단어고요. つながる는 연결되다, 이어지다. 아마 つながる를 찾으셨을 것 같은데 요거의 부정형은 つながらない가 되겠죠. つながらない.
그런데 つながらぬわ는 요거랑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은 의미고요. 요거는 간사이 지방의 사투리, 방언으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지방 사람들이 뭐 친하거나 하는 경우에 つながらない를 つながらぬわ로 어, 사용을 하는 단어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 다음 질문입니다. 지금 가는 중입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네, 이거는 뭐 간단하게 그 今行っているところです 하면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ところ를 써서 하는 건 제가 영상으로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예, 기억나시나요? 근데 途中라는 단어가 있죠. 途中. 이것도 도중이라는 단어예요. 도중이라는 단어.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해서 쓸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질문이셨거든요. 今行っている途中です 이렇게. 근데 그거는 이제 사용할 수 없고요. 요거는 이제 今行っているところです는 현재 진행이죠. 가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진행이고요. 요 途中는 어떨 때 사용하냐면 뭐뭐하는 도중에, 일하는 도중에 이런 식으로 현재 진행형이 아니고 뭐뭐하는 도중에 이렇게 사용될 때는 途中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ところです하고 途中하고의 차이는 그런 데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질문하신 것 중에서 자, 보통 우리가 그 회화체에서 이를 생략하고 그 반말을 할 때는 行ってる 이렇게 行っている行ってる 이렇게 한다거나 또는 行ってるんです, いるんです, 行ってるんです 이렇게 생략해서 어, 말하기도 하는데요. 자, 그거는 어, 제가 별도로 영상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별도 영상을 만들어서 내용이 좀 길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한테 업로드 해 드리는 걸로 약속을 하고요. 사용하더라도 그건 중간에 ところ가 없이 문장의 말미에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서 생략을 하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건 제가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업로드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질문해 주시면 해당 영상 내용에 관련돼서 질문을 해 주시던 기타 질문해 주실 때 뭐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말씀드리는데 제가 길게 설명드려야 될 부분들은 댓글로 하기가 좀 부적절해요. 그래서 제가 별도 영상을 만들거나 해서 어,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誕生日 하면 생일, 요건 뭐 잊어버리시지 않겠죠. 誕生日. 誘う 하면 부르다, 청하다. お祝い 하면 축하. 歌う 하면 노래하다. 그래서 노래를 부르다 하면 歌を歌う. わかめ 하면 미역이죠. 요거 암기하시고 넘어가시겠습니다.
네, 오늘 문장 다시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파티에 초대해줘서 고마워요. 하지만 갈 수 없습니다. 생일 파티에 誕生日パーティーに 초대해줘서 고마워요. 誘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 하지만 갈 수 없습니다. でも行けません.誕生日パーティーに誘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でも行けません. 생일 축하 노래 불러야지. 생일을 축하하는 노래를 誕生日をお祝いする歌を 불러야지. 歌わないと。誕生日をお祝いする歌を歌わないと。 나는 생일 선물로 새 골프 클럽을 갖고 싶습니다. 나는 私は 생일 선물로 誕生日のプレゼントで 새 골프 클럽을 新しいゴルフクラブが 갖고 싶습니다. 欲しいです。私は誕生日のプレゼントで新しいゴルフクラブが欲しいです。 오늘 미역국을 드셨나요? 오늘 今日 미역국을 わかめスープを 드셨나요? 飲みましたか?今日わかめスープを飲みましたか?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이고요. 활기찬 한 주 되시고요. 저는 목요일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